램찌 영상툰 구독, 좋아요.
난 민트초코가 싫어. 치약맛 나는 것 같아. 치약이 민트초코 맛인 거지만 그럴 수 있지. 나는 순대 못 먹겠어. 비린내 나는 것 같아. 나는 떡볶이. 친구들은 다들 맛있다고 하는데 나한텐 너무 매워. 헐, 나도 매운 거 진짜 못 먹어. 그리고 난 김치가 제일 싫어. 맵고 시큼한 냄새도 나고. 암튼 못 먹겠어. 아, 그건 좀 에반데. 어떻게 한국인이 김치를 못 먹어? 야, 너희도 못 먹는 거 있잖아. 왜 나한테만 그래? 너 라면 먹을 때도 김치 안 먹어? 설렁탕에 깍두기는 먹을 줄을 모르네. 한국인이면 김치를 먹어야지. 저는 어릴 때부터 김치를 못 먹었어요. 자, 밥 먹자. 처음 김치를 먹었을 때 너무 맵고 짜고 시큼하고 결국 그날 단단히 체했고 김치에 강렬했던 첫인상으로 인해 저에게는 김치 트라우마가 생겨버렸습니다. 체한 후로는 김치만 보면 구역질이 나오고 먹으려고 노력할 때마다 식은땀이 나고 속이 안 좋았죠. 초등학교 때는 저희 반에 절대 급식을 남기면 안 된다는 규칙이 있었어요. 선생님, 저 못 먹을 것 같아요. 지금도 아프리카 애들은 먹을 게 없어서 힘든데 우리가 이렇게 식량을 낭비하면 안 되지. 남기면 너희 모두는 벌점이야. 야, 내가 절반 먹어줄게. 네가 반만 먹어. 정말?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그 절반도 먹지 못했습니다. 중학생이 돼서도 입맛은 크게 변하지 않았어요. 오늘 수요일이지. 급식 메뉴 뭐야? 김치볶음밥. 아, 반찬은? 유부된장국이랑 소세지랑 깍두기. 김치볶음밥, 김치찌개, 김칫국. 기본 반찬으로는 김치. 급식에는 왜 이리 김치가 많이 나오는지 김치 메뉴가 나온 날에도 밑반찬으로는 꼭 김치가 나옵니다. 이렇다 보니 김치를 못 먹는 제가 스스로 불편해서 바꿔보려고 노력도 했어요. 그래, 잘 생각했어. 나중에 편식하는 걸로 뭐라 하는 사람도 있어. 나 때는 말이야, 군대에서 김치 안 먹는다고 하면 아휴, 말도 못했지. 그래, 먹고 죽기야 하겠어? 이게 뭐라고. 결국 교실을 뛰쳐나가 토하고 말았습니다. 야, 유치원생인 내 동생도 김치는 먹어. 김지훈 외국인이냐? 한국인은 김치를 먹어야지. 김지훈이 아니라 김치훈이네.
학교에서 토한 이후로 저는 김지훈에서 김치훈으로 불립니다. 부모님도 가끔은 제게 잔소리를 하세요. 제가 잠깐 살이 쪘을 때는 네가 김치도 안 먹고 편식하니까 살이 찌지. 몸살에 걸렸을 때는 한국인은 김치를 먹어야 해. 김치를 먹어서 면역력을 키워야 잔병치레도 없어지는 거야. 그놈의 김치 김치 김치. 그럼 김치 못 먹는 저는 외국인인가요? 왜 한국인은 김치를 꼭 잘 먹어야 하는지도 이해가 안 돼요. 그리고 친구들은 김치를 극혐하는 제가 재밌나 봅니다. 야, 엄마가 고기만두 싸줬는데 너도 하나 먹어. 맛있냐? 응, 맛있는데? 그래? 거기 김치 들었는데. 뭐? 뻥이야. <laughs> 정말 스트레스 받습니다. 친구들한테 물어보면 다들 싫어하는 음식이 하나씩은 있더라고요. 순대, 번데기, 닭발, 곱창, 민트초코. 그런데 왜 김치를 못 먹는다고 하면 다들 이렇게 발끈하는지 모르겠어요. 김치를 못 먹으면 한국인이 아닌가요? 저처럼 김치 못 먹는 분들 또 계신가요?